안녕하세요. 텃밭에서 자급자족입니다. 오늘은 어, 저희들이 고구마 심어놓은 밭에 나와 있는데요. 고구마가 아, 순이 너무 웃자라는 것 같아서 어, 웃자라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거기에 해당하는 영양제를 좀 살포하려고 해요. 이건 우리 그 베니하루카라고 꿀고구마고요. 고구마 싹이 너무 무성하면 무성하면 이제 그 고구마가 달리는 것보다 싹으로 영양이 너무 가가지고 잘 안 들리거든요. 그래서 싹을 억제시키는 거예요. 이거는 저희들이 종자를 이제 심어가지고 고구마 종자를 심어서 싹을 내서 심은 거예요. 호박고구마. 그래서 백 퍼센트 이렇게 다 살았거든요. 저희 텃밭에서 자급자족 채널에 오시면 아, 지난 오월달에 호박고구마 모종한 영상이 있는데요. 저희들이 종자를 심어서 모종을 한 영상이거든요. 그래서 그 모종을 해서 심으면 아주 잘 살고 백 퍼센트 잘 살아요. 그래서 굳이 뭐 모종을 사서 심지 힘들게 그 모종을 종자를 심어서 모종을 하느냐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요. 아, 똑같은 그 호박고구마라도 맛이 다 틀려요. 그래서 저희들은 그 맛있는 고구마를 계속 그 똑같은 고구마를 심기 위해서 이렇게 수확을 해서 종자를 잘 보관했다가 아, 모종을 해서 저희들이 심고 있어요. 그러면 아주 맛있는 고구마를 매년 먹을 수 있죠. 그래서 싹도 잘 살고요. 호박고구마가 잘 안 살거든요. 그래서 모종을 해서 심으면 엄청 잘 살아요. 백 퍼센트 다 살아요. 아, 그래서 저희들은 이렇게 모종을 해서 심어요. 고구마 싹이 너무 무성하면, 무성하면 이제 그 고구마가 달리는 것보다 싹으로 영양이 너무 가가지고 잘 안 들리거든요. 그래서 싹을 억제시키는 거예요, 고구마가. 그래서 이 싹이 좀 무성한 것 같아가지고 싹을 좀 자라는 걸 억제시키기 위해서 저거 영양제를 이제 뿌리려고 그래요. 질소질이 포함 안 된 걸로 뿌리려고 그러거든요. 얘는 고구마 사이에는 고구마 사이에는 옥수수를 심었었는데 이게 다 따먹고 이제 이렇게. 고구마 순이 웃자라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브리오라는 영양제를 살포하려고 해요. 어, 질소질은 없는 거고요. 그리고 색깔도 좋아지고 당도도 높아지고 이제 웃자라는 걸 좀 경감시키고요. 그래서 이게 성분이 뭐냐면 성분이 뭐 인상, 인산가리, 고토, 붕소, 아연, 구리, 몰리브덴, 아, 이런 걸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성분이 질소질은 없어요. 그래서 웃자라는 걸 경감시키고, 어, 맛도 향상시키고 또 색깔도 잘 발현하게 하는 그 영양제예요. 이게 말하자면 또 미량요소하고 다 같이 포함되어 있는 거네요. 질소는 빠져있고, 이걸 이제 천배액을 해서 이제 엽면 시비 할 거거든요. 이렇게 부리어를 천배액을 해서 이렇게 부어줍니다. 위에다가. 농약이 아니라서 조리개로 뿌리고 있어요. 여기는 이제 호박고구마입니다. 호박고구마가 뿌리고 있어요. 앞으로 수확하는 모습도 어, 보여드릴 거니까요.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